다니엘은 일찍이 망국의 한을 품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비참한 신세입니다. 그에게 뭐 미래의 꿈이니 장래의 소망이니 하는 말들은 사치일 뿐입니다. 놀랍게도 예상과는 달리 그의 인생이 얼마나 잘 풀리는지 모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에게 인생 최대의 위기가 닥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 위기를 거뜬히 극복합니다. 다니엘은 우리에게 온전한 신앙의 두 가지 중요한 특징을 보여줍니다. 첫째, 신앙과 삶의 일치. 다니엘은 세 총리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그는 세 총리 가운데서도 으뜸입니다. 빼어, 여기 민첩한이라고 나와 있는데 빼어난 정신과 탁월한 능력으로 다른 총리나 고관들보다 일을 뛰어나게 처리합니다. 자연스럽게 다리오 왕의 남다른 총애를 듬뿍 받습니다. 다니엘과 다른 모든 공직자들 사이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한 가지 차이. 그 차이가 뭘까요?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신앙이 있느냐 없느냐예요. 다니엘은 제국의 최고위 관리기 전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람, 종입니다. 그가 소유한 신앙과 그가 살아가는 삶이 일치합니다. 하나님께 충성된 그는 맡겨진 일에도 충성됩니다. 오늘날 우리, 오늘날 우리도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람이 맞습니까? 우리가 지닌 신앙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일치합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충성스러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적어도 자기 분야에서만큼은 똑소리 나게 일을 잘 처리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세상에서 비신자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큰 소리 칠 수 있습니다. 둘째, 기도와 감사의 생활화. 오 절로 팔 절을 보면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율법에서 공격의 구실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의 종교 생활이 이 국법에 어긋나도록, 위법이 되도록 새 법을 만들기로 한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중 신분의 소유자예요. 지금까지는 별다른 문제 없이 이중 신분의 소유자로 잘 살아옵니다. 그런데 금령이 만들어진 이후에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두 정체성이 서로 격하게 정면 충돌하는 상황이죠. 왕의 신하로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종으로 살 것인가. 그는 하나님의 종으로 사는 삶을 딱 선택합니다. 본문은 다니엘의 행동을 비교적 아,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의심이 들 정도로 비교적 상세히 묘사하는데 총 일곱 가지 행동이 나옵니다. 자, 첫째, 윗방에 올라가. 두 번째, 몸을 예루살렘을 향해서. 세 번째, 창문을 열고. 네 번째, 하루 세 번씩. 다섯 번째, 무릎을 꿇고. 여섯 번째, 기도하고. 일곱 번째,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다. 뭐 이렇게 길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데 다 의도가 있는 거죠, 성경은.
일곱 가지 행동 중에서 맨 마지막이 뭐라? 감사합니다. 감사. 당연히 감사에도 기도처럼 전에 하던 대로란 전제가 따릅니다. 히브리어 성경엔 이 기도하다와 감사하다 이 단어 앞에 그리고란 어, and, 그리고란 접속사가 있는데 정확히 번역하면 그리고 기도했고 그리고 감사했다. 자, 그리, 그리고란 이 접속사, 기도와 감사의 동시성을 강조합니다. 기도가 감사고 감사가 기도란 말이에요. 다니엘이 항상 기도했을 뿐만 아니라 기도할 때마다 뭐가 그렇게 감사한 게 많은지 하나님께 늘 감사했다는 뜻입니다. 다니엘에게 기도는 뭘까요? 다니엘에게 기도, 단지 습관에 따른 의무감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종교 행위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특별한 행위입니다. 하나님 이외에 참 신이 없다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다니엘의 가슴 속에서 활활 불타오르는 결연한 각오를 보세요. 죽을 수는 있어도 신앙을 양보나 타협의 대상으로 전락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 이유는 신앙의 절대적 중요성 때문입니다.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중요성 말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점검해 봅시다. 점검의 기준은 온전한 신앙의 두 가지 특징이에요. 하나는 신앙과 삶의 일치요, 또 하나는 기도와 감사의 생활화, 체질화입니다. 오늘 내가 소유한 신앙과 내가 사는 삶이 일치합니까? 오늘 내 신앙 속에 기도와 감사의 생활화, 체질화가 보입니까? 지금 내가 온전한 신앙을 위해 힘써 감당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작은 것이라도 구체적으로 결단하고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꾸만 내일로 미루지 맙시다. 지금 당장 결단과 행동의 자리로 달려갑시다.